기역은 마1의 좌극한이니까 1이고요. 잘 안 보이네. 1이고요. 1의 우극한이니까 마1이니까 더하면 0이니까 기역은 맞아요. 니은부터 볼게요. 1에 대한 극한값을 물어봤네요. 그러면 여러분 1에 대한 우극한, 1에 대한 좌극한이 필요해요. x는요. 근데 너네 f-x잖아. 그러면 여러분 마이너스 x를 써봐. 그럼 뭐야 얘는? 마 1인데 좌극한이 됐고 마 1인데 우극한이 되잖아. 이해가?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그럼 f-x는 뭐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돼? f 마1의 좌극한 봐. 마1의 좌극한 뭐야? 1. 마1의 우극한 몇이에요 여러분? 0. 마1의 우극한 0. 둘이 같지가 않네? 극한값 없죠. 존재하지 않습니다. 틀렸어요. 다음 1에서 연속이네요. 그럼 1에 대한 이거 그대로 이거 재활용할게요. 1에 대한 함수값까지 따지면 되죠. 자, 재활용합시다. 어떻게 할까요? 여기다가 fx 구하고요. 여기다 x 빼기 1도 써보고요. 그래서 fx 빼기 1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표를 짜봐. 1에 대한 우극한 몇이에요? 1에 대한 우극한. 1에 대한 우극한 마일. 좌극한 0. 함수값 0. X 빼기 1은 뭐야? 여기서 1을 빼라고. 원래 1인데 1을 빼니까 몇이야? 0이잖아. 근데 0에 대한 뭐야 얘는? 우극한이지. 0에 대한 우극한이고 얘는 0에 대한 좌극한이고 얘는 그냥 0이야. 그럼 너네 여기 이거 쓰니까 F0에 대한 우극한 쓰라고. 우극한 1, 좌극한 1, 함수값 0. 근데 문제가 뭐야? 더한 거죠? 더한 거라고 얘들아. F 더하기 fx 빼기 1 더한 거라고. 둘이 더할게 0. 둘이 더할게 1. 아유, 처음부터 틀렸네 그냥. 극한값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연속이란 거 틀렸지 지금. 얘들아 차근히 표 짜야 된다니까. 차근히 표 짜는 연습을 하라니까. 예제랑 유제랑 계산력 강화 보면서 얘들아 선생님처럼 표만 짜. 차근히 표 짜는 걸 계속 연습해야지. 표 잘 못 짜겠어. 그러니까 연습해야지. 그러니까 표 짜는 거를 보고 흉내 내라니까 선생님 하는 것처럼.